평생학습도시 미추홀구가 한 단계 더 도약에 나섭니다. 미추홀구는 평생학습과 관련한 중장기 계획을 수립하고 있는데요. 주민들의 요구를 충족시킬 다양한 방안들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원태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평생학습도시는 학교 울타리를 벗어나 언제 어디서나 누구나 원하는 학습을 즐길 수 있는 학습 공동체를 건설한다는 취지입니다. 미추홀구는 지난 이천육 년 평생학습도시로 지정됐습니다. 지역 내 평생학습 기관만 칠십여 개, 학습 동아리는 백칠십 개를 돌파했습니다. 그만큼 평생학습에 대한 주민들의 관심이 높다는 증거입니다. 평생학습도시 미추홀구가 한 단계 더 도약에 나섰습니다. 미추홀구 평생학습도시 중장기 발전계획 수립을 위한 용역의 중간보고회, 미추홀구 평생학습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함께 논의했습니다. 설문조사 결과 주민들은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접근할 수 있는 학습을 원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그리고 왜 참여를 그럼 만약에 못하시는 이유가 있다면 뭘까요? 하고 여쭤봤더니 시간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어느 시간대든 주말이든 또는 퇴근 후든 저희가 좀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다양하게 주어졌으면 좋겠다. 그리고 프로그램에 대해서 잘 몰라서 어, 정보가 부족해서 참여를 못한다고 했기 때문에
전문가는 평생학습에 대한 주민 접근성을 높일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유기적인 조직 체계를 구성하고 평생학습의 연구 영역을 강화할 필요성을 제기했습니다. 또 포스트 코로나를 대비한 비대면 수업을 준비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이번에 저희 미추홀 구민이라면 누구나 평생학습 도시 앱을 깔아서 그 휴대폰을 거의 다 갖고 계시기 때문에 그 앱을 통해서 언제든지 실시간으로 어, 어디에서 무슨 프로그램이 언제 어떻게 제공되고 있고 거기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런 정보를 실시간으로 저희들이 제공해드리는 그런 앱 시스템을 도입하는 걸 제안하고.
미추홀구는 이제껏 쌓인 평생학습 관련 기반을 중심으로 세부적인 방향을 잡아나간다는 입장입니다. 최종적인 목표는 주민들의 만족도를 높이는 겁니다.
어, 행정은 거대한 담론이 아닙니다. 행정은 디테일한 담론입니다. 우리가 평생학습도시 부분에 대해서 어, 선도적으로 어, 미추홀구가 앞서 나간다고 하지만 이제는 그 만들어 놓은 담론들 속에 꼭꼭 채울 수 있는 디테일한 담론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미추홀구는 지난 유월 교육부의 이천이십 년 평생학습도시 재지정 평가를 통과했습니다. 이번 용역을 통해 중장기적인 계획을 수립하겠다는 건데 용역의 최종 보고회는 오는 시월 열릴 예정입니다. NIB 뉴스 원태규입니다.